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지수가 하락했습니다. 조금 힘 빠지는 하루였죠? 네, 오늘 공개 방송을 하면서도 힘내시라 말씀을 드리면서 주요 종목들 저점 매수를 해드렸는데요. 일단 지지받을 권역 3025포인트. 이거는 제가 어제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었던 지지 권역, 여기까지는 조정 줄 수 있으니까 요때 매수 찬스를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거기까지 떨어졌는데 반등폭이 생각보다는 작았습니다만 일단은 지지 권역 한 번은 와서 지지받을 만한 권역에서 마감했다라는 점, 요 점은 분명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더불어서 코스닥 지수 마찬가지 맥락입니다. 위에 있는 저항대 맞고 약간 밀리는 흐름이지만 추세 살아나가는 흐름이잖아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느냐? 중국에서 또 부동산 문제, 헝다 그룹에서 비롯된 부동산 문제가 또 이슈가 됐네요. 그러면서 중국 상해 증시 하락을 했고요. 이어서 홍콩 지수 역시 하락하면서 짓눌렸습니다. 다만 대만 증시는 또 플러스 전환하면서 상승을 폭을 넓혔는데 우리나라 증시 어디 따라가나 한번 봐야 되겠죠. 미국 증시 오늘 밤에 약간 장중 조정을 줄 수 있다라는 개념의 매도세가 외국인 기관에서 나온 것 같아요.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 정도 선이고요. 오히려 아래 꼬리 달고 낙폭을 줄이는 흐름이 나오든가 상승 마감하면 내일 오히려 3050포인트를 이번에는 돌파할 수도 있다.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일단은 3100포인트 한번 보고 그때 결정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장 화두가 되는 종목 한 종목씩 보죠. 오늘 화두가 되었던 종목 HMM입니다. 오랜만에 보네요. 오랜만에 보는데 오랜만에 보는 만큼 또 하락을 했습니다. 역시 안 보면 하락하더라고요. 오늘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해진공, 해양진흥공사, 여기에도 시비가 있었습니다. 전환사채요. 이것을 전환하겠다 라고 발표를 하면서 9% 넘게 급락을 했다가요. 8.5% 마감을 했는데요. 바로 이 부분 잠깐 살펴보죠. 지분율이요. 19.96%로 산업은행에 의해서 2대 주주 형식이 됩니다. 주식 전환을 하게 되면은요.
순차적으로 물량 전환 가능성, 해진공에 HMM이 조기 전환 해드릴게요 그랬는데 아니야, 주식 전환할 거야. 당연히 그렇겠죠. 예, 이거 얼마나 싸게 산 거 지금 여기보다 더 내려와도 수익인데, 예, 그런 의미에서 해진공과 이 산업은행의 overhang 이슈, 이 45%나 물량이 나옵니다. 이 부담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푹 떨어집니다. 일단 이러한 물량 부담은 여기에서도 나타났었죠. 이 고점에서 제가 그 물량 부담 있을 거다, 있을 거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저점 타진을 할 거다라고 했었는데, 예, 일단 반등 넘어서 한번 다시 떨어집니다. 이 물량 부담은 분명히 악재예요. 악재는 악재예요. 더군다나 오늘 이 갭 떨어졌었던 이 빈 공간, 이거 상당히 저항대로 작용을 할 거거든요. 다만 단기적으로는 아래 보시면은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일단 단기 반등 가는 구역에 있습니다. 이 물량 부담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휘둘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와서 매도를 얘기해라. 이게 참 어렵죠. 솔직한 얘기입니다. 하지만 반등 시 조금씩 물량 줄여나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37,000원 1차, 여기까지는 2차죠. 2차. 그리고 32,000원 여기 정도 선 한번 반등 시 조금씩 계속 물량을 줄여나가면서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LG디스플레이 실적 발표가 있어서 그런지 LG디스플레이에 대한 관심이 많네요. 약보합세 마감을 했습니다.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전년 대비 220% 급증했습니다. 엄청난 호재죠. 매출은 4000%, 당기순이익이 4000%, 40배. 오, 엄청나요. 근데 왜 떨어졌을까? 주가를 보면 더 어이가 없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렇게 실적이 좋다며. 근데 주가는 어디에서? 예, 4월 달에 이미 주가를 고점을 치고요. 빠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것이 디스플레이 가격, 판가, 그것에 대한 고점 논란 계속 있었던 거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TV 시장 초호황기 지금 되고 있는데 내년 수요 하락 우려가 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LCD 석 달째 하락, LG디스플레이 반등의 빨간불, 바로 이러한 부분이 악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실적은 최대치죠. 과거입니다. 그런데 디스플레이 관련 LCD라든가 이 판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향후에는 안 좋을 거다라는 거죠. 최대 저항선은 22,000원 선으로 보여지고요. 22,000원. 반등이 들어오더라도 22,000원 권역 정도 선, 중기 정도로 보시고요. 다만 지금 바닥은 잡았습니다. 여기서 매도는 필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추세로도 일단은 살아나가는 흐름이니까요. 1차적으로는 2만원 선, 22,000원 선 이렇게 하면서 물량을 좀 줄여 나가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그리고 눌리면 없는 분들은 단기 매매, 즉 트레이딩 관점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게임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종목별로 카카오게임즈 6% 넘게 상승했어요. 왜 그랬을까? 정부에서 미성년자에 대해서 그동안 밤 12시부터 오전 6시까지 게임 하는 거에 대해서 규제를 두었었죠. 그런데 그거를 풀어준다라는 얘기가 들립니다. 여기 뉴스에는 안 나오지만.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급등했다가 또 많이 하락했었던 카카오게임즈 6% 넘게 상승합니다. 근데 카카오게임즈만 상승한 것이 아니에요. 잠시 뒤에 종목 보시겠지만은요. 카카오게임즈뿐만 아니라 테마 전반적으로 움직였다라는 점, 요걸 생각하면은 특별한 카카오게임즈만의 호재로 올라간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다만 급등 이후 조정도 크게 받았죠. 세게 받았어요. 거의 대부분 상승의 폭을 줄였는데 저점에서 올라옵니다. 말씀드렸었던 게임 규제에 대한 것을 일부 완화시킨다라는 흐름에서 일단 9만원 가까이 한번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다만 일단 고점은 쳤다라는 생각이 분명합니다. 더불어서 엔씨소프트, 2% 제일 무거운 주식이기도 하죠. 예, 제일 무거운 주식이기도 해요. 같은 맥락의 상승세예요. 1차적으로는 한 70만원 정도 선, 전후.
2차적으로는 한 80만 원 정도 이렇게 길게, 왜 그러냐면요. 고점에서 반토막이 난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 폭도 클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위메이드라는 종목도 역시 게임주죠. 이 종목이 핫합니다. 엄청 핫합니다. 그런데 오늘 뉴스로 나온 거를 보면은요. 버킷 스튜디오, 위메이드와 빗썸 경영. 이거 무슨 얘기냐면은요. 빗썸 경영을 위메이드와 버킷 스튜디오가 함께 공동 경영을 맡게 됐다라는 점. 그러면은 뭐예요? 빗썸, 비트코인 같은 화폐, 대체화폐죠. 거래소인데 그것을 또 하나의 모멘텀 거리로 들고 가네요. 이것으로 인해서 오늘 또 한 번 상승하는데 여러분 올해 최고의 주식입니다. 지금 올해만 10배 갔어요. 올해만. 여기에서 따라잡아야 되나요? 더군다나 중간에 권리락까지 있었습니다. 그거를 들고 가는 거거든요. 일단은 신규 매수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솔직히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추가 상승 시에는 매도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 맞을 것 같다라는 판단 말씀을 드리고요. 오히려 엔씨소프트가 더 낫지 않을까 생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컴투스라든가 엔씨소프트 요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LG생활건강이 급락했어요. 최근 들어서 화장품, 중소 화장품주 같은 경우에는 급등을 좀 보였었던 흐름을 보여줬는데 LG생활건강이 8% 급락하면서 오늘 화두 종목이 됐네요. 연이틀 신저가. 왜 그랬느냐? 3분기 매출 전년 대비 줄었고요. 향후에도 3분기 실적 기대 못 묻혔는데 이거 성장률을 이 중국에서 봐야 되는데 중국 불확실성이 높아졌다. 바로 요 내용. 요건 때문에 기관에서 목표가를 대부분 다 낮췄어요. 그러면서 이 중국 모멘텀이 약화가 됐다 라는 부분에서 연중 신저가죠. 안타깝습니다. 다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종목과 저는 다르게 봅니다. 앞서 뭐 이렇게 떨어지면 반등시 매도하시죠 라고 얘기를 했겠지만은요. LG생활건강 같은 경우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 화장품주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여기서 추가 하락을 한다면 오히려 저가 매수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에요. 소위 중국의 광군제 11월 11일 다가오고 있고요. 연말 쇼핑 시즌, 그리고 with 코리아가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를 벗는다라면은 화장품 관련주들도 같은 맥락으로 올라갈 거거든요. 그런 점으로 본다면은 여기서 추가 하락을 한다면 오히려 저가 매수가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테마로 움직인 종목군들이 이 조선주들입니다. 삼성중공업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는데요. 삼성중공업 특별한 이슈가 있었을까? 보면은요. 최근 들어서 호재가 있었어요. LNG선 4척 수주했고요. 그리고 22일 날 18일에도 셔틀 탱커, 이거 결국에는 다 LNG선이에요. 7척을 2조 원 수주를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은 거의 반응을 안 했죠. 그러다가 유증 과연 성공할까? 라는 의문시가 들었는데 성공 가능성이 커진다라고 하니까 오늘 급등세를 보여줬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네요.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소외, 그리고 우리나라가 세계 1위죠. 특히 LNG 관련, PC선 뭐 이런 것들이요. 쇄빙선, 저가 매수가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더불어서 현대 미포조선도 요 말씀을 드렸었죠. 하락 추세대 이제 벗어나는 흐름 나옵니다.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 하락했습니다만 지금 보시다시피 상승하는 종목들, 테마들은 상승을 하고요. 실적 발표로 인해서 갑자기 또 기관이 목표가 하향, 이거 뭡니까? 여태까지 가만히 있다가 이만큼 떨어졌는데. 그런 종목들은 또 급락하는 흐름이 나오죠. 종목별 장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지수 흐름을 보면서 테마, 종목별 접근은 필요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고하셔서요. 오히려 수익률 게임이라는 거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도 어려운 장 분명히 종목별로는 일어날 거예요. 하지만 종목별로는 급등세가 나타나면서 수익을 오히려 줄 수 있는 장이기도 하는 기회의 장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짧게라도 댓글 꼭 남겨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